게임종결자! 그동안 전국을 깜놀하게 만든 보너스 스테이지! 그리고 아직 공개되지 않은 NG 모음과 미방송분까지 깨알처럼 쏟아지는 빅재미! 엑기스만 쏙쏙 뽑아 준비했습니다. 너네 이거 안 보면 후회한다. 순위별로 보는 온라인 G맨 게임종결자 하이라이트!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첫 번째 G 하이라이트! 킹왕짱 보너스 스테이지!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생각지도 못한 게임 속 신기한 요소들! 위대하신 알바 G맨 누님들이라면 거뜬히 가능하다는데! 그동안 보여줬던 것들 중 가장 특별했던 킹왕짱 보너스 스테이지 베스트 3! 확인해볼까요? 킹왕짱 보너스 스테이지 3위! 피파 온라인 2 골키퍼 버그!
이거 꼴꼼수네요, 꼴꼼수.
아,
대정령 씨도 알고 계시지 않을까
저요?
아, 역시 졸렬하시기 때문에.
보네요.
아니, 나 피파를 안 해봤다니까!
참고로 말씀드리는 건데 이 버그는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오, 이거 마치 WWE를 보는 듯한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악용하시면은 안 되는 거예요.
뭐, don't try what.
그러니까 따라하면은 이제 인간관계 불화가 생긴다.
일단
그쵸. 슛을 실패하고, 이렇게.
예, 잡고,
여기서 여기 선 보이시죠? 선 여기
네.
네.
이렇게 여기서 공을 딱 내려놔요. 그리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ZC로 아까 보여드렸던 ZC로
아, 제트씨.
예.
커서를 그냥 풀어요. 커서를.
아이고, 먹히셨어요! 우리 성재경 선수 먹히셨습니다.
아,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정말 부끄럽습니다, 이거.
봐. 여기서
한 세 번 정도만 보여주셔도 되거든요.
됐다 됐다. 이렇게 확 풀려요. 이런 다음 와서 딱 얘가 이렇게 오면 이렇게 잡고
아이고, 딱 차로 오는데 그냥.
아,
또 내려놓고 이렇게 풀고 또 오면은
아, 네.
아하.
잡고 이거를 90분 내내 써먹을 수가 있어요.
아이고, 이게
아니, 이런, 이 뭐야, 이게!
야, 이거 완전.
풀고 또 오죠? 잡고.
예, 굉장히, 아, 이거 진짜 쓰면
아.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안 되겠다.
절대.
야, 이거 진짜 골 넣어야 되는데 계속 넘어뜨리고.
이거 한 골만 넣고서 한번 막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한 골 넣고 계속 저기서 버티고 있으면.
야, 이거는 진짜 패치 요망합니다.
빨리 패치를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예, 이거 나감으로써 이거 뭐, 예.
개인적으로 저도 상당히 많이 당해봤어요.
아.
아,
자,
이 대정령 씨 같은 경우는 가해자, 이렇게 성재경 선수 같은 경우는 피해자.
예, 제가, 뭐예요?
공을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무한 반복! 이러다 날 새겠다. 100% 승리를 위한 꼼수! 골키퍼 버그 3위! 킹왕짱 보너스 스테이지 2위! 리그 오브 레전드! 람머스 이동속도 최대로 올리기!
온갖 이동속도 버프를 주면 빛보다 빠른 속도로 쌩 달려나가는 람머스.
일단 존재하는 모든 챔프의 최고 이동 속도는 400 근처입니다.
예.
하지만 그 이동 속도를 15배나 더 올릴 수 있습니다.
15배요?
예.
15배는 600? 아, 6,000?
아니, 무슨, 6, 천 단위를 넘는데?
6,000 아닌가요?
예, 하지만 그런데 한정된 챔프가 같은 팀에 있거나 이제 버프를 주는 캐릭이 같은 팀에 있어야 가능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버프를 중첩을 해서 그 정도의 속도가 나온다?
네, 일반적인 이동 속도는 326인데요. 다음 장면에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20배인 6000이 나오게 되는데요.
아우, 말로만 들어서는 솔직히 상상이 안 되는데요? 저 뒤뚱뒤뚱 거는 게 6천이나 된다고요?
그렇죠. 이 맵 여기서 이 중간까지 가는데 한 3초 걸릴 겁니다.
3초요?
아, 이거 순간이동 수준인데요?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아래쪽에서 중간 맵까지 지금 뛰면 <laughs> 얼마나 걸릴까요?
예. 뒤뚱뒤뚱 걷고 있습니다.
아, 벌써 3초는 훌쩍 지났습니다.
예, 여기서는 아닙니다.
나나나나.
아, 잠이 오네요.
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다 도착했나요?
자,
네, 이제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걸린 시간은 아래쪽에 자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만큼 걸렸습니다.
와, 이거 진짜 이 정도면은 너무 오래 걸리죠.
그렇죠?
<laughs>
자, 과연 다음 장면에서 몇 초가 걸릴까요?
네.
예, 잡을 건 없죠.
죄송합니다. 지금, 와!
네, 이렇게 버프, 예! 버프 하면서, 우와!
아니!
야, 이 순간이동 수준인데?
와, 진짜 너무 완전 빠른데요?
야, 화면 스크롤 간간히 따라갈 정도인데요?
아, 저기 중간을 훌쩍 뛰어넘었어요.
아,
근데 확실히 빠르긴 빠르죠, 이게.
네, 그쵸. 아까와는 확연하게 차이가 드러나네요.
예. 처음에 아장아장 이렇게 걸어다니던 캐릭터가 갑자기 소닉으로 변하면서 훅 지나가는 거 보셨죠?
아, 그쵸. 상당히 빨랐어요. 진짜 확연하게 차이가 드러났습니다.
예, 굉장했습니다. 그 보통 뭐 버프가 이렇게 뭐 겹치면서 그냥 뭐 어느 정도 빨라지나 했는데 굉장히 빠르더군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엄청 빠르죠. 이게 일반 캐릭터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수치입니다.
아, 이게 람머스만이 갖고 있는 엄청난 특성.
네.
우와, 진짜 빠르다! 이건 몰랐지? LOL 람머스 2위 등극! 그렇다면 대망의 킹왕짱 보너스 스테이지 1위는 바로 던전 앤 파이터 one kill 콤보! 우리의 박 팀장, 결투장에서 상대를 한 방에 보내는 비법을 전수했는데!
보여드릴 거는 네, 각종 콤보들인데요. 먼저 제가 가장 많이 하고 가장 오래 한 람레인저가 할 수 있는 가장 극데미지를 뽑는 한방 콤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이거 버그로 하는 거라고 그랬죠?
아, 버그 아니에요. 저는 버그 같은 거 쓰지 않습니다.
아, 버그가 아니고요?
네.
네.
자, 시작합니다.
갑니다.
자,
좋았어.
오케이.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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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았어요!
오! 자, 아,
이야! 아.
네.
이거 된 거죠?
이야! 네, 이게 딱.
자! 남레인저의 최고의 극딜 뽑기!
마지막에 약간 네, 실수가 있었는데 네, 충분히 마무리할 수 있었던 단계였고요.
그죠?
네, 남레인저가 가장 극데미지를 뽑을 수 있는 방법은 이거 말고도 다양한데 네, 가장 보편적이고 쉬우면서 누구나 할 수 있는 네, 그런 위주로 보여드렸습니다.
네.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게 이제 여 메카닉이 바이퍼를 이용하여 공중 콤보로 상대를 빈사 상태로 만드는 아주 멋진 화려한 콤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리 선점이 중요해요. 구석에서 할수록 효율이 더 높습니다. 네, 상황극이기 때문에 네, 가장 최적의 조건에서 할 수 있는 걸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시작합니다.
네.
<laughs> 준비가 길었네요.
오.
네, 먼저 띄운 이후에 바이퍼를 이용해서
오.
이야.
아래쪽으로 로봇을 축적시킵니다.
와우.
진짜 잘하는데요?
자, 메카드로까지.
오.
와, 와, 진짜
이야.
자, 스페로 팩토리까지 뻥!
잘한다.
One kill.
뭐야, 와.
와! 박수, 박수!
와! 야, 진짜 센데요, 이거?
예.
풀피였지 않아요?
사실 죽을 줄은 몰랐어요. <laughs>
네, 이거 one kill까지 아니라고 했지만 예상외로 진짜 굉장한 콤보였습니다.
아까 이거 박 팀장님이 직접 한 것보다 훨씬 대단한데요?
예.
그것도 한 번에 성공하고.
어떻게 되신 겁니까?
이 선수가 잘해요.
이분 누구예요?
<laughs> 던파리그를 직접적으로 출전한 선수는 아니고 온라인상에서 좀 유명하신 분이에요. 떠단의 후예라는 네, 아이디를 쓰시는 분인데,
야, 진짜 잘하시는데요?
그러면 이제 던파 PVP 유저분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유명하신 분.
네, 그렇죠. 이번에 보여줄 거는 네, 로그라는 직업인데요.
아, 맞죠?
로그가 할 수 있는 중력 초기화, 끌잡, 버그를 이용한 one kill 콤보, 이 세 단계를 한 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이번엔 중력 초기화랑 끌어잡기를 한 번에 한대요.
네.
아, 그렇게 버그 콤보?
걱정되시나요?
안 하셔도 돼요. 아까
아, 이제 대놓고 버그 콤보를 그냥.
자, 어느 정도 쿨 타임 찼죠? 샤이닝 컷을 들어와서 가장 먼저 스탠딩 콤보를 시작합니다.
자, 갑니다.
챈서로 띄운 이후에 라이징 컷으로 계속해서 공중에서 댐딜을 합니다. 여기서 Lightning Arrow로 잡고 여기서
오!
네.
중력 초기화 가 한번 들어가죠.
또, 오케이!
네, 들어갑니다.
자, 바닥에서 끌잡으로 다시 한번 띄운 이후에 엑셀 스트라이크로 마무리!
자! 자!
자! 자!
자!
야!
엄마!
야!
아빠!
한국이야!
할머니!
방금 보여드렸던 게 로그가 끌잡과 중초를 이용하여 one kill을 내는 가장 어려운 난이도의 콤보였고요.
네.
네, 수고해주신 검은야차님께 감사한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네, 다음 준비한 거는 가장 최근에 나온 남마법사 빙결사를 이용하여 네, 맵에 가두는 버그와 한 방에 one kill 내는 스킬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또 one kill이에요?
네, 여기는 우리는 그런 게 많아요. 남마법사가 주점에서만 가능한 방법인데요.
네.
네, 말 그대로 버그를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맵이 상대방이 주점 맵 끝에 있을 때 <laughs> 금나장으로 잡아칩니다.
네.
꼈어요.
뭐야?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죠?
때리면 됩니다. 이렇게 막.
하. 아니, 뭐야, 못 움직이는 건가요, 저기서?
아니,
네, 아예 못 나옵니다.
아니,
막 때려요.
뭐야?
야, 맞아라. 한 대, 두 대, 세 대.
뭐야. 아니, 이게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절대 없나요?
야, 완전 사기네.
네, 없습니다. 없어요.
아, 그러니까, 아니, 저 위치에 가는 순간 망하네?
아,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건가요?
간단합니다. 여기서 이게 끝이에요.
아, 뭐야?
너무 간단하죠?
예, 근데 이거 아는 사람들 많나요?
아, 많이 실제로 악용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진짜 멀리서 그냥 대정령 씨처럼 야비하게 막 때리면 되겠네요.
그쵸? 대정령 씨가 하기 좋은 캐릭터 같네요.
아, 왜 때려요?
자, 이제 이거를 가둔 후에 네, 열심히 놀다가 one kill을 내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가두기에 의해서.
벽을 가둔 이후에 극한의 물기둥을 이용해서 네, one kill을 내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넣어요.
네.
네, 앞에 대줍니다. 못 때려요. 에?
<laughs> 뭐야?
때려봐. 때려봐.
뭐야, 저리 유치하게 놀아.
뭐야? 에이, 뭡니까, 이게? 에?
자, 쿨 타임이 찼죠?
네.
예.
자, 극한의 물기둥에 갑니다.
말을 잘 무시합니다, 참. 자, 갑니다!
자, 과연.
오!
와!
자, 깔끔하게 성공.
야. 아, 저희, 데미지가 굉장하네요. 그냥 몇 초 만에 그냥 폭풍을 몰아치네요, 저게.
이런 게 게임 밸런스를 망가뜨린 겁니다.
<laughs> 네.
예, 아까 전에 끌어잡기도 신기했고, One kill 콤보 정말 신기했거든요.
네.
아, 신기하다기보다 정말 멋있었거든요.
네.
예, 그런데 이거는 그냥 어이가 없네요.
그쵸.
그쵸.
만든 사람도 어이가 없고 하는 사람도 어이가 없어요. 네, 다음은 먼저 소환사, 네, 버그를 이용한 네, 정령희생 스킬로 one kill을 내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령희생이요?
하급 정령을 양산을 해서 one kill을 내는 방법인데요.
네, 하급 정령.
하급 정령이 사실 원래 한 마리만 뽑아야 되는데 현재 버그로 다량 생산이 가능합니다.
네. 아,
그걸 악용해서 정령희생이라는 스킬로 one kill을 내는 방법인데요.
오. 정령희생 그거 어떻게 배울 수 있나요?
소환사 누구나 배울 수 있습니다.
오케이, 배워야겠어, 그거.
네, <laughs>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정령은 하급이 맞나봐요?
네, 이번에 도와주실 분은 네, 아이락스 악마군단 소속 프로게이머 조성희 선수입니다.
오, 캐릭터 진짜 귀엽다.
어우, 네, 막 통통 튀는 게, 아, 저게 정령인가요?
네, 양산을 하기 위해서는 플레임월크라는 스킬이 필요해요.
아,
아이고.
대정령 씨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불같죠?
네.
우와.
네? 뭐죠?
뭐죠?
<laughs> 저도 봐도 어이가 없네요. 보셨어요?
뭐예요, 방금?
네, 그렇게 죽어요, 그냥.
뭐야, 이게?
어이없죠?
뭐야?
말 그대로 버그입니다.
아니, 지금 이게 콤보가 들어간 거예요?
네.
중간에 못 헤어나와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맙소사.
자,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심하다.
플레임헐크를 뽑은 다음에
네.
네.
자, 띄워요. 넌 때리지 말고. 자, 띄워요. 액체비아를 뽑습니다. 불기둥이 나오면서 아도르를 양산합니다.
야, 뭐야.
One kill.
<laughs> 야, 진짜 이거 완전 사기인데요, 이거?
우와, 뭐야? 와, 진짜 어이없다. 야, 이거 최악이야.
이거는 one kill이니까.
야, 내가 봤던 게임 중에 최악이야.
그러니까 지금까지 1화부터 5화 중에 이게 최고 버그 같은데요, 이게?
아니, 이거 최악, 이 말이 됩니까, 이게?
한 방에 팍! One kill이 딱! 한 번 걸리면 저 세상 가는 길은 완전 쉽다! 던전 앤 파이터 one kill 콤보! 킹왕짱 보너스 스테이지 1위! 이렇게나 멋진 모습만 보여줬다면 참 좋았을 텐데 살짝 어색하고 어딘가 좀 모자란 빈틈을 보인 알바 G맨들. 이걸 그냥 지나칠 MC들이 아니지. 티격태격 알바 G맨과 MC G맨 이서목이의 자연스러운 대결 구도. 2대1로 무참히 발린 불쌍한 알바 G맨들. 알바 G맨 순환시대 베스트 3. 지금부터 그 실체를 공개합니다. 3위 카트라이더 김태환 선수. 처음으로 친한 게스트 나와서 기분 좋은 대정령. 그래서 맘 놓고 막말을 일삼는데
해적 가파른 감시탑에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적 가파른 감시탑.
네. 또 이쪽에서 보시면은 오른쪽으로 또 나갈 수가 있어요.
네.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시는 걸 참 좋아하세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하시면서 이렇게 나오시면은 또 여기 길이 또 이렇게 있고요.
나가고 떨어지고 탐험하고.
<laughs> 이거 오늘 버그 세 가지네요. 나가고, 구경하고, 탐험하고.
아니, 사실 이제 맵 탐험이잖아요, 맵 탐험.
모든 버그가 맵 탐험이네요.
말 그대로 맵 탐험 아닙니까?
메타몽?
네.
그야말로 나가고 돌고 탐험하고 맵 탐험만 몇
안 그래요?
어디다 써먹어?
시간째냐. 바로 그때
뭐 이런 식으로 보세요. 지금 저희 집도 있어요, 여기. 보세요. 저희 집, 네, 저희
집이 있으시다고요, 여기?
집이 있다고요?
집이에요, 이거.
우리 집 신발장인데?
아, 죄송해요.
신발장에서 사시는군요.
네, 그래요.
대단하신데요?
어쩐지 밤마다 내 신발장이 쿵쾅쿵쾅 거린다 했어. 신발장에다 자꾸 저렇게 박아대니까 그러지.
졸지에 신발장 신세된 태권 V! 알바 G맨 순환시대 3위!
2위! 왠지 시크한 매력과 나쁜 남자 이미지 솔솔 풍기는 서든어택 ESU 강건! 하지만 천하의 강건도 데빌에게 못 당하지.
안녕하세요. 서든어택 알바 G맨 강건입니다.
예, 방금 잠깐 말이 꼬이신 것 같은데 이거는 기분 탓이겠죠?
네.
예, 긴장하셨나봐요.
근데 저분 강건이면은 그 유명한 ESU 소속 프로게이머 아니에요?
아는 척하지 마세요.
아, ESU!
왜 친한 척이야?
네?
아, 네. 뭐 ES 의미도 모르잖아요.
ESU! ESU! 이거 아니에요? 예! 네, 강건 선수 반갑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저 불러놓고 두 분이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원래 이게 저희 컨셉이라서요.
꽁트 한번 했습니다.
한번
네.
WD.
아, 진짜.
WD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거죠.
굉장히 섬세한데요.
WD.
엄청난 컨트롤 작업. 어?
아니, 저렇게요?
뭐야?
예, 정말 잘하시네요.
야, 근데
<laughs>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수 있잖아요.
자기가 원숭이라고, 결국에.
것 같아요. 그죠?
이거는 제가 정말 대회 때 정말 많이 활용하는 자리인데요.
자기가 원숭이.
네, 원숭이 씨.
네, <laughs> 보여드릴게요.
강숭이 씨.
<laughs>
웃지 마세요, 이 원숭아.
맞아요. 원숭이가 너무 많이 떨어져요, 이거.
맞아. 예, 안 돼. 예, 더 놀리면 안 될 것 같아요.
맞아요.
화나셨어요, 지금.
저 많이 화났어요, 지금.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강건 선수.
아, 아니에요. 좀 이따 끝나고.
예, 끝나고.
끝나고 이제 집에 가야죠, 저희.
예, 저희 이제 보내주세요.
자꾸자꾸 반복되는 실패에 멘탈 붕괴 강원숭이 씨! 서든어택 강건 선수 알바 G맨 순환시대 2위! 알바 G맨 순환시대 대망의 1위! 스타크래프트 소닉! 오랜만에 얼굴 비춘 엽기 스타의 신 소닉!
보너스 스테이지 세 번째는 그 아이스 아칸 만들기라고 해서 이제 상대방한테 뭐 게임으로 직접 보여드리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해서 이제 아비터의 그림자가 이제 가려지는 유닛들이 있죠. 이렇게 아비터 올라가면은 그러면 이거를 한 번에 시야가 무조건 이 아비터 그림자 안에 들어와야 돼요.
네.
그래야 아이스 아칸이 될 수가 있어요.
아.
이렇게 다 변신을 시켜놓고 한 번에 이렇게 걸어두는 거예요. 걸어두는 거. 그러면 이게 풀리면서 그 아이스가 안 사라진 상태 있죠. 그 아이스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태. 이런 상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조금만 기다리면. 간단하죠?
저 소닉 씨, 제가 이거 할 줄 아는데요.
네. 네.
그 cloaking 안에 없어도 되고요.
예?
그리고 그냥 저거 두 마리 합체하고 있을 때 그냥 얼려버리시면 돼요, 중간에. 네, 여기서 즉석 제안하겠습니다. 김 PD님, 제가 이거 직접 해봐도 되겠습니까? 자, 소닉 씨, 제가 대신 직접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한번 해보세요. 그럼 해보세요.
제가 지금 거짓말이 아니라 신발을 하나 사야 되거든요.
네. 네.
<laughs> 하나 선물로 주실 수 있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단화. 진짜요?
예.
진짜 이거, 야, 이거 편집시키면 안 돼.
예, 그러니까 이게
편집시키면 안 돼요. 자, 제가 한 번에 성공해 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과연?
이거, 아, 여기가 최근 밑에군요. 자, 보시기 바랍니다. 잘 보세요. 자, 신발이다! 자, 이게 풀리면 참고로 아이스 아칸 됩니다. 이거 될 것 같습니까? 안 될 것 같습니다, 소닉씨?
안 돼요.
네, 이거 안 된다고 하셨죠?
예.
네, 아까 설명과는 다르기 때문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만약에 되면 저에게 신발이 주어집니다. 과연. 뜨듯, 뜨뜨듯, 뜨뜨듯, 뜨뜨, 뜨듯.
그게 갖고 싶습니까?
자, 과연. 자, 소닉씨.
아,
자, 이게 바로 게임마왕 아닙니까?
아. 네, 그게
자, 너무 G맨을 얕보셨군요.
그냥 이렇게 터렛을 자세히 보면은 사람이 타고 있는, 예.
네. 아,
아세요, 혹시?
터렛에 사람이 타고 있다고요?
예, 그러니까 터렛을 자세히 보잖아요.
네.
그러면은 사람이 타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잘 보시면 사람이 타고 있거든요.
예, 이거는,
아, 지금 저기 메뉴 밑에 나오는 저 얼굴이 그 사람인가요?
아, 이게요. 예. 아, 이거 설마 이거.
아니, 여자가 타고 있어?
아, 저 여자예요?
아, 그러니까 여기 이거 보시면은 여기 있죠, 여기 마우스. 제 거 보여요, 지금 마우스 이게?
네, 네, 마우스 보입니다.
예, 여기에 사람이 타고 있는 거예요.
아, 저기 뭔가 조그만 게 저기 사람이군요.
예, 이게 있는 게 사람이거든요, 여기 있는 게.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갈까요, <laughs> 스테이지?
예, 지금 저 터렛 안에 사람이 안 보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요.
이거는, 예. 네. 예.
제가 사진을 준비를 했거든요.
<laughs> 네, 즉석으로.
터렛 안에 사진이 있는 거? 이거 혹시 여기에
네.
그쵸, 그쵸.
이렇게 터렛 안에 <laughs> 사람이 타고 있습니다.
예.
그러네요.
예, 이걸 보니까 잘 보이죠?
이렇게 저렇게 노랗게 사람이 나와 있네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그냥 어지러울 텐데 저렇게 계속 돌아가면은.
네, 여기서 근데 또 갑자기 즉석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예, 즉석 질문.
저기 보면은 저렇게 터렛 안에 사람이 있잖아요, 한 명. 그러면 인구수에 1이 추가돼야 되는데 왜 0입니까, 이게?
예.
빨리 설명해 주세요, 알바지맨이니까.
네, 소닉씨, 이거 뭐, 아니, 잠깐만요.
네.
AS 센터도 아닌데, 아, 그냥 하세요. 자, 터렛에 분명히 인간이 타 있습니다.
네.
근데 인구수가 왜 안 늘어날까요?
맞아요.
보면은, 아, 뭐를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예, 그냥 제가 설명할게요.
예.
예, 스타크래프트에서는 밸런스를 맞춰야 하잖아요. 그래서 원래 건물은 건물은 인구수에 추가가 안 되죠.
네. 네, 그쵸.
그런데 본진 건물은 인구수를 올려줍니다. 네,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럼 이렇게 따지죠. 오버마인드 생명체죠.
네.
오버마인드 생명체인데 인구수에 추가 안 돼요. 여러분들 아시죠? 그리고 저그 건물은 다 살아있어요. 저그 건물은 생체인데도 불구하고 인구수에 추가되지 않습니다. 왜? 밸런스를 맞춰야 되니까. 터렛도 그거죠. 인간은 다 있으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인구수 추가가 안 될 뿐이라는 거죠.
알바 좀 하세요, 오늘. 네, 소닉 씨.
야, 내가 아까 아이스아칸 때부터 내가 신발, 어?
네, 진정해주세요.
아우, 내가.
대정령보다 못한 소닉! 사업하느라 많이 바쁘신가 봐요. 시급은 제대로 받았나 몰라. 소닉 1위 등극! 이렇게 그동안 알바 G맨들의 활약상들을 모두 살펴봤는데요. 잘했던 적도 많지만 역시 게임친도 사람인지라 실수하는 경우도 태반. 그래서 잠시 후 2부에서는 그동안 보지 못했던 미방송분, 깨알 같은 NG 장면들만 모았습니다. 잠시 후를 기대하시라. 개봉박두!